하, 올해도 가을 야구는 글렀네.
그냥 리빌딩이나 하시지. 뭘 그렇게 발버둥 치쇼 크크크.
키움아, 그렇게 편하게 야구해도 되는 거야?
아, 씨팔. 리빌딩 중이라고 리빌딩.
허허, 거인 친구와 영웅 친구, 순위가 몇 등인지 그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? 중요한 건 야구를 통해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것. 이미 그것만으로 우린 야구를 할 가치가 충분하지 않겠습니까?
저 새끼 천주교 아니었냐?
야, 닥치고 트레이드 할 거야? 말 거야?
아섭이 형도 없고 건우 형도 없고 팔월은 떨어질 일만 남은 건가?
최강야구 이 새끼들 우리한테 독을 풀어? 양의지는 왜 또 부상인데?
니들은 탓할 사람이라도 있지. 우린 탓도 못한다 유유.
꼬우면 네가 구단주 크크크.
내가 말했잖아. 이제 뛴다고. 아름다운 칠월입니다, 여러분. 팔월은 더 빨리 뛸 거니까 다들 긴장하라고.
나도 지금 웃을 때가 아니다. 하지만 순위는 높으니까.
키움 이 새끼 나한테 또 사기를 쳐. 너만 잘했으면 지금 엉덩이가 아니라 어깨는 만지고 있었겠다.
높은 곳에서 보는 경치는 정말 아름답구만. 아무도 내 우승을 막을 수 없다. 올해 통합 우승까지 들어가자.